덜그덩거리는 소리가 많이 나네요. 이렇게 소리가 난 지가 얼마나 됐어요?
길게는 한 5, 6개월 정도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는데 그 중간에 그 정비소도 갔었거든요.
예. 예.
근데 무슨 뭐 쇼바가 그런 거 아니냐 해가지고 쇼바도 갈기도 했는데 똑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쇼바는 원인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죠.
특히 어떨 때 소리가 더 심하게 나던가요?
그 요철이 있을 때는 당연히 나는 거고 어쩔 때는 그냥 이렇게 갈 때도 날 때가 있어요.
네. 아, 그냥 정속주행하고 있는데도 평탄한 길을 가는데도 그렇단 말이죠.
예, 예, 예. 갈 때도 날 때가 있어요.
예. 지금 굉장히 심하게 나네요.
그러니까요. 꼭 그 차가 주저앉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들 때도 있어요.
아, 네. 이 차량을 혼자서만 운전하신가요?
집사람도 가끔 하는데 무서워서 못 하겠대요.
아, 그 정도로.
예.
그래요. 어떤 문제가 있나요?
이게 안에 분해를 해봐야 알겠지만 안에 볼이 많이 닳아진 것 같습니다.
네. 어, 양쪽 다 그런가요?
예. 신품은 이렇게 가볍게 손으로 움직이지 않는데 이거는 많이 닳아져서 손가락 두 개로 그냥 이렇게 움직여도 움직이지.
네. 네. 아하. 어, 어,
타 업소에서 아까 제가 시운전했던 그 소음 가지고 쇼바를 교환했던 제품입니다. 지금 이쪽은 운전석보다 더 심하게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스가 다 빠져나가 버린 것 같네요.
예. 사람으로 따지면 관절염이 아주 심하게 걸린 것 같은데, 예.
그러네요.
위쪽 부분은 상당히 지금 고장이 상당히 오래돼 있어서 구리가 다 빠져 있는 상태고, 볼도 심하게 닳아졌죠. 반대편은 그렇게 보지 않는데 한번 고무를 칼로 갈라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긴 그리스가 깨끗하게 남아있네요.
예, 남아있지만 그래도 오랜 세월 동안 많이 닳아졌죠.
근데 반대쪽은 아주 그냥 육안으로 봐도 지저분하네요.
예. 그리고 이 작업하실 때 항상 이 볼트 조이실 때 임팩으로 너트를 걸어서 임팩으로 조여버리면은 이 고무가 찢어질 수 있습니다.
아하.
항상 작업하실 때는 가급적 이쪽 부위를 스패너로 걸고 임팩으로 꼭 조이시기 바랍니다. 그냥 돌려버리면 이거랑 같이 고무랑 같이 돌아버려서 고무가 찢어질 수 있습니다. 항상 작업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좋습니다. 거의 세차 수준이네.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저기 턱 넘어갔을 때 한번 더 보시게요.
한번.
전체적으로 도로가 울퉁불퉁하니까 아까 그 느낌이 전혀 그 소리는 안 나네요.
네, 좋습니다.
예.
전혀 잡소리가 안 나네요.
네.
자동차 쇼바는 4개가 들어가는데 제 경험상 쇼바 수명은 한 12만 킬로 정도 된다고 봅니다. 쇼바를 지금 교환했던 부품들인데 다양하게 나아간 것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예 완전히 주저앉아 버린 쇼바입니다. 이 제품은 그나마 좀 양호한 제품이고요. 확연히 다르죠.
저절로 올라오네요.
예. 그리고 고객분들이 아직까지 쇼바가 나가면은 오일이 샌다고 생각하시는데 오일 쇼바에서 가스 쇼바로 바뀐 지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이 쇼바가 나가면은 가스가 새기 때문에 절대 쇼바가 나가 있어도 모릅니다.
그럼 쇼바가 나가서 그 아까처럼 덜거럭거리는 그런 소리가 날 수도 있나요?
요철 한번 넘어갈 때 소리가 한 번 나지 여러 번 달그락 달그락 이렇게 심하게 나진 않습니다. 한 번 턱 하고 턱 하든가 한 번만 소리가 나지, 이렇게 쇼바가 올라왔다 내려올 때 한 번 탁 치니까 한 번 소리가 나지, 아까 시운전한 것처럼 달그락 달그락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말해서 그 우리가 시운전할 때 저 차에서 느꼈던 덜거럭거리는 소리는 쇼바에서는 날 수가 없는 소리라는 얘기군요.
예. 그렇죠. 시운전했을 때도 쇼바 뭐 이제 제가 들었을 때 쇼바 위쪽에서 난 건 아니고 하체 하단 부위에서 소리가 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lower arm이나 저기 활대링크 쪽으로 가장 의심을 했었고, lower arm 쪽 부싱들이 나가버리면은 lower arm bushing들은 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뿌직뿌직 그런 소리가 이제 부싱이 짜져서 나는 소리니까 뿌직뿌직 비슷하게 나고, 활대링크 같은 경우는 제 경험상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제일 심하게 납니다.
음, 음. 아하. 그럼 정리하자면 소리가 나는 우선 부위가 다르고요. 쇼바의 경우는 좀 위쪽에서 나고 활대의 경우에는 아래쪽에서 나고 또 그 lower arm 같은 경우는 뿌직뿌직하는 둔탁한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활대의 경우에는 떨그럭거리는 소리가 나고 쇼바의 경우에는 혹시 소리가 난다면 그 한번 내려갈 때만 턱 하고 소리가 난다.
예. 예. lower arm도. 예. 예. 예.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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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수리한 K7 차량은 고객께서 가장 불편해했던 하체 소음 심한 곳은 활대링크였지만 주행거리가 20만 킬로가 넘기도 하고 하체 관리가 전혀 안 된 차량이었기에 상태가 안 좋은 다른 하체 부품도 모두 교환 작업했습니다. 또한 안전상의 이유로도 타 부품 교환이 꼭 필요했습니다. 모든 하체 작업 완료 후 고객분과 시운전해보니 상당히 만족하시고 연식은 있지만 앞으로 2, 3년 더 타신다고 하시고 출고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께 꼭 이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모든 하체 부품은 저렴하지도 않지만 소모품이니 차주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꼭 하체 점검 후 수리하시기 바랍니다.